안녕하세요. 레버리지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 일 수요일 오늘의 미국 증시 일기 산타가 출발했다. 미국 증시가 십이월을 맞아 엔캐리 청산 우려 속에 불안하게 출발했으나 오늘은 금리 인하 가능성이 더 올라가면서 기술주 종목들을 중심으로 일제히 반등에 성공했다. 그 중에서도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이 퍼센트 가까이 올라주며 섹터 중에서 가장 좋은 모습을 보인 반면에 중소형 종목들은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상승 흐름을 보여주지 못하고 눈치만 보고 있는 분위기다. 다음으로 증시를 움직인 주요 뉴스들을 살펴보겠다. 오늘은 이렇다 할 악재 없이 미국 증시가 상승 마감했으며 비트코인도 칠 퍼센트 넘게 반등하며 한 고비를 넘겼다. 인텔은 애플과의 협력 소식에 오늘도 구 퍼센트 넘게 폭등하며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다. 한편 미국의 상무부 장관은 한국과 미국에서 거둬들인 투자금을 원전 건설에 우선 사용할 예정이라고 밝혀 눈길을 끈다. 다음으로 월가에서 나온 주요 증시 전망 소식들도 살펴보자. 조금 전에 언급한 바와 같이 하워드 루트닉의 원전 건설 투자 발언은 시사하는 바가 크다. 돈이 어디에 가장 먼저 투입될 것인지를 공개한 만큼 참고할 만한 내용인 것 같아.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 본다. 한편 펀드스트랫은 경기 확장과 금리 인하 사이클에는 주식시장이 호황일 수밖에 없다며 앞으로의 전망을 매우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 마지막으로 모간스탠리가 최고의 에이아이 주식으로 미국이 아닌 중국의 알리바바를 꼽아 눈길을 끈다. 삼 배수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반도체를 중심으로 상승 흐름을 되돌리며 산타랠리의 불씨를 지폈다. 반도체와 엮여서 움직이는 한국의 코스피 역시 사 퍼센트 넘게 상승하며 활기를 되찾았다. 하지만 중소형 바이오 테크라부는 여전히 금리 불확실성에 주춤한 모습으로 삼 퍼센트 넘게 하락 마감하고 말았다. 이배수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어제와는 상반된 흐름이 펼쳐지며 섹터별로 희비가 엇갈렸다. 어제 완전히 난장판이 돼버렸던 코인 종목들이 오늘은 비트코인이 안정을 찾음과 동시에 일제히 큰 폭으로 반등에 성공했다. 양자 컴퓨터 종목들 역시 큰 하락세를 멈춰 세우며 오늘은 소폭 상승 마감했다. 한편 시장의 극심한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굳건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금선물을 추종하는 유지엘 이티에프는 비트코인이 상승하자 반대로 소폭 하락하며 쉬어간다. 다음은 주요 개별 기술주 종목들의 흐름을 간단히 살펴보겠다. 반도체 쪽에서는 인텔의 팔 퍼센트 넘는 급등이 한눈에 들어온다. 그리고 최근 완전히 풀이 죽었던 스트래티지도 모처럼 오 퍼센트 넘게 상승하며 한 고비를 넘기는 모습이다. 이제 불즈이티에는 이백칠십 달러 부근까지 치고 올라오며 안정감을 되찾아오면서 이제는 본격적인 산타랠리를 기대해본다. 오늘의 추천 종목은 아이렌이다.
아이렌이 무려 이십억 달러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 계획을 발표하자 주가 희석 우려에 십오 퍼센트 가까이 폭락하고 말았다. 사채 발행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볼 때 꼭 나쁘다고 볼 수만은 없지만 시장에서는 단기 자금 확보와 장기 희석 리스크 사이에서 불확실성이 커졌다는 사실에 반응하며 주가를 밀어내리고 있다. 아이렌은 은 단순한 암호화폐 채굴 기업에서 벗어나 대규모 전력 및 인프라 운영 능력을 활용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및 클라우드 인프라 제공 기업으로 탈바꿈 중이다. 또한 가장 최근에는 마이크로소프트와의 초대형 장기 계약을 성사하는 등 빅테크 기업들로부터의 러브콜도 이어지고 있다. 지금과 같이 주가가 크게 조정받을 때야말로 미래 전망이 매우 밝은 아이렌을 매수하기에 최고의 시기가 아닐까? 에이아이 인프라의 장기 성장 가능성을 믿는 투자자들에게 아이렌을 유력한 텐버거 후보 종목으로 자신있게 추천해본다. 최근 시장이 조정을 받자 대폭락이 시작됐다는 의견부터 시작해서 종말론적인 사고를 가진 부정론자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활개치고 있다. 물론 다양한 의견을 들어보고 균형 잡힌 시각을 유지하는 것이 투자에 있어 매우 중요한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막무가내식의 부정적 사고에 너무 매몰되다 보면 좋은 투자의 기회를 모두 놓치게 될 수밖에 없다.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는다고 했던가? 하락장을 너무 두려워하지 말자. 이럴 때일수록 매집 수량에 집중하며 설레는 마음으로 좋은 종목들을 모아가다 보면 그 인내와 끈기는 머지않아 반드시 보답받게 될 것이라 확신한다. 심각할 게 하나도 없다. 투자도 인생도 그저 재밌는 놀이일 뿐이니까. 조회수도 구독자 수도 역주행하고 있지만 애초에 돈벌이로 유튜브를 하는 것이 아니기에 저는 하나도 신경 쓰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보면 레버리지 투자가 외면받는 지금과 같은 시기야말로 최고의 투자 기회였다는 점을 잘 알고 있기에 오히려 설레기까지 합니다. 투자 심리가 안 좋을 때 잘 준비해 놓아야 물이 차 들어왔을 때 큰 수확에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면서 이 채널을 통해 좋은 투자 인사이트를 많이 얻어 가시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시고 따뜻하게 격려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결과로 보답하는 레버리지랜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